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랜만에 중대 먹갈치 경매 받았습니다. 좋은 가격에 경매를 받았고요. 어, 한 짝에 한 마흔 마리 정도 전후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잘 나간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삼미 특대 먹갈치 경매 받았습니다. 삼미 먹갈치는 마리당 일 점 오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오미 특대 먹갈치는 마리당 칠백에서 팔백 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병어철이죠. 삼십 미 병어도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삼십 미 병어는 횟감 가능하고 조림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십 미 참가자미도 받았습니다. 이십 미는 사이즈도 괜찮고 가격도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아직 가격이 나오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문의를 많이 주신 생물 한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굉장히 신선도가 좋고요. 보시면 저희가 굉장히 신선도 좋은 걸 경매 받고 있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 한번 올렸는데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셨고요. 그리고 사십 미 참돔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벚꽃 필 때 먹는 참돔의 맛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만큼 살도 포동포동 쪘고요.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착하, 착해집니다. 굉장히 맛있는 것 중에 하나죠. 그리고 육미 아귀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육미 아귀 같은 경우는 제가 소분 판매에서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여섯 마리 다 어, 안 사셔도 됩니다. 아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풀치가 굉장히 많이 나온 하루였습니다. 풀치도 오늘 저번 주 금요일에 예약하신 분들 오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풀치 경매 받았고요. 그 다음에 장대도 경매 받았습니다. 장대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굉장히 사이즈 큽니다. 딱돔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멍게도 판매하고 있고요. 흑산도 가리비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연산 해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저희 제가 아침 판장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오늘 먹갈치가 특히 많이 나왔는데요. 먹갈치 중에서 풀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안강망배 스물아홉 척 입고됐고요. 오늘 사천오백 상자가 입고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두띠보다는 삼 띠 사이즈고요. 여기가 다 풀치입니다. 풀치가 오늘 굉장히 많이 나온 하루였습니다. 보시면 계속적으로 이제 잡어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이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죠. 병어 가격이 게, 어, 계속적으로 상승 중에 있습니다. 여기 보셔도 이제 큰 갈치 위주보다는, 어, 풀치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쪽 라인에서 풀치가 많이 나는데요. 풀치가 어마어마하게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거의 다 풀치였고요.
오늘 판장에는 풀치밖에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잡어들도 물론 나왔지만 이렇게 풀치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날 예약하신 분들이 있어서 저도 오늘 풀치를 경매 받았습니다. 어, 상태도 굉장히 좋고 좋은 걸로 받았으니 받았으면 받으면 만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풀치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 중에 하나고요. 지금 같은 시기에도 젓갈 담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젓갈 담으셔도 되고 좀 더 남은 거는 조림이나 구이로 한번 드셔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목포 먹갈치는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오늘 풀치밖에 보이지 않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풀치의 모습이 있고 그만큼 오늘 풀치가 굉장히 많이 나온 하루였습니다. 어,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오늘은 정말 큰 갈치 위주보다는 풀치가 모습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라인 쪽에서는 이렇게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오늘, 어, 돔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어, 벚꽃 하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참돔을 드셔야 됩니다. 가장 맛있을 때고요. 가장 포동포동할 때가 이 참돔의 모습입니다. 계속적으로 참돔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참돔이 굉장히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고 이맘때 먹는 참돔이 가장 맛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가장 맛있는, 어, 것 중에 하나인 참돔입니다. 오늘 참돔도 경매도 받고 그리고 사시미 참돔도 경매 받고 장대도 경매 받고 가자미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계속적으로 잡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오늘도, 어, <coughs> 배들이 잡어를 많이 잡으러 다닌대요. 오늘 이렇게 잡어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계속적으로 잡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갑오징어의 무늬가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는 갑오징어를 선어판장이 아닌 활어어판장에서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 활어어판장에는, 어, 배가 들어오면 바로 막 죽은 것들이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신선도 면에서는 선어판장보다 활어판장이 더 낫다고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갑오징어는 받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고요. 보-, 어, 저희가 막 죽은 걸 경매받아 주기 때문에 신선도 면에서는 최강입니다. 계속적으로 참돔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참돔이 굉장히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고요. 지금 계속적으로 풀치 모습이 보이고 있고 뒤쪽 라인에서는, 어, 풀치보다 이렇게 잡어들의 모습이 굉장히 마-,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렇게 자망배에서 참돔을 굉장히 많이 잡아왔어요. 제가 왜 이 영상을 찍었냐면 이렇게 참돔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망배에서. 그만큼 참돔이 많이 나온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고마워 부탁드릴게요.